안녕하세요. 사 학년 어린이 여러분. 저는 배곧한울초등학교 사 학년 일 반 담임 황상연입니다. 오늘 또 선생님과 함께 도덕 공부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도덕 공부 꾸준히 실천해요 라는 제목으로 같이 공부를 해볼 건데요. 오늘 교과서는 십팔 쪽부터 이십 쪽까지의 내용인데요. 오늘 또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도덕책 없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대신에 어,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선생님들께서 일 일 학습 안내에 학습지를 올려놓으셨을 거예요. 바로 이, 이 학습지입니다. 이 학습지. 이 학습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어, 이 학습지를 인쇄하면 좋은데 인쇄하지 못하는 친구들은 음, 지금 보이는 요, 지금 나타난 요 표 있잖아요. 이 표를 도화지나 도화지나, 어, 연습장에다가 그려서 오늘 공부를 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인쇄해 주시거나 아니면 도화지에 이 표를 그리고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멈추고, 어, 준비를 해 보도록 합니다. 시작. 준비가 다 됐을까요? 그러면 지금부터 도덕 공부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수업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빨간색으로 공부할 문제가 적혀 있네요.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도덕 공부를 꾸준히 실천해요. 어, 그 아래 검정색 글자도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도덕 공부는 생활 속에서 실제로 실천하면서 익히는 일이 중요합니다. 이제부터 도덕 공부를 잘 하기 위한 마음을 다지고 꾸준히 노력해 봅시다. 자, 여기서 실천이라는 말이 나왔고요. 꾸준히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실천, 꾸준히. 도덕 공부는 배운 내용을 머릿속으로만 담아두는 것이 아니고 살면서 실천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실천하는 것. 그것도 어쩌다가 한번 실천하는 게 아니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꾸준히 실천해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이, 오늘의 가장 중요한 활동은 꾸실표 만들기 활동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꾸실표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이건 교과서 십팔 쪽하고 십구 쪽하고 합쳐서 하는 활동인데요. 교과서 필요 없다고 했죠. 근데 교과서 십구 쪽에 보면 도덕공부 모음집을 만드는 활동이 있어요. 선생님이랑 이거 대신에 도덕공부 모음집 대신에 꾸실표를 만들 건데요. 혹시 도덕공부 모음집을 만들고 싶은 친구는 십구 쪽을 보고, 어, 도덕공부 모음집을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꾸실표를 먼저 만들고, 만들고 나서, 어, 생각이 있는 친구들은 도덕공부 모음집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해요. 아무튼 꾸실표는 꼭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또, 어, 눈으로만 보지 말고 직접 손으로 적어가면서 꾸실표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꾸실표가 뭐냐고요? 꾸준히의 꾸, 실천의 실, 앞글자를 딴 꾸실표예요. 꾸준히의 꾸, 실천의 실. 정말 별거 아니고요. 음, 이 표를 여러분들 생활에 알맞게 채워 넣으면 될 거예요. 이 표요. 이 표를 여러분들 생활에 알맞게 채워 넣으면 되고요. 컴퓨터 파일을 인쇄하기 어려운 친구는 도화지나 연습장에 표를 만들어서 준비해도 된다고 했죠. 다들 준비가 됐을 거라고 믿어요. 어, 그럼 이제 먼저 표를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지금 여기 보니까 나의 꾸실 활동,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도덕적 활동. 이 아래에 빈칸들이 적혀져 있어요. 어, 이 빈칸을 채워주면 됩니다. 선생님이 예시로 두 개를 적어 놓았죠. 첫 번째로 나와 다른 사람의 건강을 위해 외출할 때 마스크 꼭 쓰고 다니기. 두 번째, 식사를 준비하시는 부모님 도와드리기. 선생님이 적어, 어, 적어준 이 두 가지 예시처럼 나머지 빈칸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생활에 맞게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선생님이 적어놓지는 않았지만, 어, 어떤 내용이 들어가면 좋을까요? 어, 한번 생각해보면, 음, 교통질서 잘 지키기도 좋을 것 같고요. 음, 또 뭐가 있을까? 온라인수업 다 듣고 놀기. 또, 음, 엘리베이터에서 이웃을 만나잖아요. 엘리베이터에서 이웃 만나면 인사드리기 등등 요런 자기만의 도덕적 활동을 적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잠깐 선생님 영상을 멈추고 내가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도덕적인 활동들을 적어보도록 합시다.
근데 쓸 때 너무 욕심내지 않아도 좋습니다. 빈칸을 여러 개 선생님이 만들어 놨잖아요. 어, 그렇지만 다 안 채워도 괜찮고요. 대신 꼭 실천할 수 있는 활동들 몇 가지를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실천할 수 있는 활동 몇 가지. 또 반대로 근데 하기 싫다고 한 개만 적거나 아예 안 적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지는 말고요. 적어도 어, 두 개 정도는 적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잠깐 멈추고 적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여러분 다 적어보았나요? 그럼 나의 꾸실 활동, 이 꾸실 활동 옆 칸들을 보도록 합시다. 옆에 보니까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적혀 있네요. 이건 뭘까요? 그래요. 여러분들이 예상한 것처럼 요일마다 체크를 하는 거예요. 내가 실천했다면 O, 실천하지 않았다면 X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 아주 간단하죠? 간단히 실천해보고 체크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매일매일 어, 실천해보고 실천 결과를 동그라미나 X로 체크하면 되는 거예요. 이번 주 한 주 동안 잘 실천해 보도록 하고요. 이번 한 주 실천표를 다 마치면 다음 주도 또 그 다음 주도 스스로 표를 만들어서 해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음, 다음으로 도덕 공부의 바른 길 찾기 활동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도덕 공부의 바른 길. 여러분들 여기 보니까 길 찾기 활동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길 찾기 활동을 하라고 하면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을 제대로 읽지 않고 무조건 그냥 길이 연결된 곳으로만 선 긋고 끝내버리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음, 같이 읽어보면서 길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첫 번째 같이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도덕 공부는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입니다. O일까요? X일까요? 그렇죠. 당연히 O겠죠? 길을 연결해서 갔더니 두 번째, 도덕 공부를 통해 바르게 생각하는 힘을 기릅니다. 도덕 공부를 통해 바르게 생각하는 힘을 기릅니다. O입니까? X입니까? 그렇죠. O로 가면 되겠죠. 너무 쉽죠? O로 갔더니 도덕 공부를 통해 올바른 마음의 힘을 기릅니다.
도덕 공부를 통해 올바른 마음의 힘을 기릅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그렇죠. 또 O로 가야 되겠죠? 근데 어, X로 한번 가볼까요? X로 갔더니 뱀이 나오죠? 그러니까 바른 길을 찾아가 봅시다. 다시 O로 갔, 갔습니다. 도덕 공부를 통해 올바른 마음의 힘을 기릅니다. O로 갔더니 도덕 공부를 통해 바르게 행동하는 힘을 기릅니다. X인가요? O죠. 그래요. O로 갔더니 도착하였습니다. 바른 길 잘 찾아봤나요? 방금 도덕공부 바른길 찾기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도덕 공부를 왜 하는지 좀 더 자세히 알게 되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우리 마지막 활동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자, 도덕 공부와 도덕 실천 활동을 하는 까닭을 함께 생각해보고 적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아까 어, 인쇄하거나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서 만든 표, 그 꾸실표 아래에 보면 어, 도덕 공부와 도덕 실천 활동을 하는 까닭은 하고 칸이 하나 있을 거예요. 이 칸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도덕 공부와 도덕 실천 활동을 왜 하는지 생각해보고 까닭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 멈추고 시작! 자, 여러분 잘 적어보았나요? 어, 이거는 정해진 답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마다 정답이 다 다를 거예요. 하지만 오늘까지 선생님과 네 번의 도덕 공부를 하면서 도덕 공부와 도덕 실천을 왜 하는지 그 이유를 잘 알게 되었으리라고 선생님 믿어요. 또 정답도 잘 썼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도덕 공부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음, 벌써 일 단원을 다 마쳤습니다. 오늘 꾸실표에 적은 내용들 꼭 실천하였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도덕 공부와 도덕 실천을 잘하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